네, 안녕하세요. 김헙의 큐티일기 네, 십사, 십삼 일의 금요일이네. 네. <laughs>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의 키워드는 역시 성실, 제가 좋아하는 단어죠. 최선을 다하라입니다. 그리스도인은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 매번 이야기하고 강조하지만 부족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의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십시오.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왜 우리 스스로 여러분에게 본을 보여 우리는 본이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본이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삶 가운데 언제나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. 내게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고 내가 사랑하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모든 일에 주께 하듯 하라라는 말씀을 따라 모든 일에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때 세상이 바로 여러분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그런 성실한 삶, 그런 최선을 다하는 삶, 그런 삶을 살아가는 HUB 대학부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. 모두들 그럼 안녕!